자, 가보시죠. 자, 심장브루토임 지금 파쓰리.
네.
가시죠.
진짜?
양보할게요.
자신 없.
내가 왜냐면 제가 너무 그동안 요새 요 최근 들어 몇 경기를 제가 마무리를 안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마무리 할 테니까 가시죠.
좋습니다. 사실 저희 팀이 이게 빅딜이에요. 왜냐면 빅보이가 구 번 홀에 들어가서 다 폭망을 시키거든요. 왜냐면 이제 멘탈적으로 또 이게 어려운 마지막 홀이다 보니까.
네.
그리고 킹나바한테 파쓰리가 그렇게 좋은 코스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같이 죽자 이런 느낌이라.
좋습니다.
네.
자, 한번 가보시죠.
예.
파쓰리가 나갈 데가 없네요, 공이.
파쓰리, 어, 나갈 데가 없네요.
아, 나갈 때는 없는데
<laughs> 자, 나갈 데가 없어요. 자, 킹나바.
예.
나갈 데가 없는데 맞바람이 십이에요.
자, 백팔십 미터 맞바람 십. 그 다음에 높이 삼 점 오입니다. 그러면 일, 일단 수치상으로 보면 한 백구십 좀 더 보는 건데.
좀 탄도를 낮춰 때려가지고 바닥으로 쭉 깔아서 영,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시킨 샷스.
네네. 네. 아, 야. 이래서 폭망하는 거거든요.
이게 아니요, 이게 지금 예측되는 플레이가 있어요.
이게. 예, 저도요.
네.
지금 뭐 훅이 나지 않을까.
네. 같은 거 생각하는.
예, 훅에 꼬꾸라지거나 뒷땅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저, 아, 그건 다르네요. 저는 이제 그린 뒤 에이프런에서 엄청난 내리막을 경험할 것 같은데.
예. 아, 자, 한번 보죠. 네. 몇 번 잡으셨어요?
육 번이요.
육 번, 그러면 이백 정도를 쳐야 되는 거죠?
아까 칠 번으로 한 백육십오 정도 치신다고.
어, 고무줄 비거리라. 한번 보죠. <laughs> 아, 저분은 육, 칠 번으로 백, 이백 도 쳤다가 백오십 초 쳤다가 막 이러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럴 거면은 아이언을 뭐하러 다 들고 다니냐니까요?
다재다능하시네요, 참. <laughs>
한 세 개만 들고 다니지?
네.
이게 저, 어, 멘트 시리즈라서요. 이거 끝날 때까지 좀 들어야 돼요. 너가 왜 클럽을 다 가지고 있냐? 아, 백에 무게중심 맞추려고요.
<laughs> 제가 감독님 보잖아. 감독님 저쪽에서.
감독님 내 팬이에요. 거기서 웃으면 내가 뭐가 돼?
감독님이
카메라 밖에서 웃어버리네.
얼마나, 얼마나 어찌.
하나도 없네요.
예, 예?
아, 같은 편이 하나도 없네요.
예, 같은 편이 저희가 사방이 저희고 서로 자기만 살면 됩니다.
사방에 적이에요 지금. 감독님이 웃으면 어떡해.
<laughs> 나만 알면.
이게 나만 아니면 돼.
자, 또 불량 요정이라요.
아, 큰일 났네.
말 걸면 안 내려와요. <laughs>
어, 어, 언제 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요.
아직 진정이 안 됐어요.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laughs>
치세요, 이제. 예. 자꾸 웃지 마시고, 속으로도 웃지 마시고 치세요.
예.
아, 나가나요?
아,
나가나요?
오!
벙커, 벙커, 벙커는 못 갔어요.
아, 나가진 않고요. 아, 창피하네요. 네.
아유.
루틴을 안 지켜서 그래요.
맨 마지, 몇 번 하셨어요?
파쓰리를 한번 쳐가지고 두 번.
두 번.
전 세 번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두 번 다 했고.
그럼 이제 두 분이 이제
파스를 그러면 두 번 남았어요?
한 번 남았습니다.
자, 갑니다.
좀 밀리니까 왼쪽 보고 쳐.
아, 잘 들어갔다.
오, 잘 들어가.
와우.
아, 살짝, 살짝.
아, 약간 밀렸어요. 밀렸어요.
아, 이 그린 초입에 떨어졌으면 좋았을 건데.
네, 왼쪽으로 조금만 갔습니다.
너무 아깝네요.
뒷땅 맞잖아?
음.
뒷땅 맞잖아? 뒷땅 맞아가지고.
아니, 아니, 이게 아파가지고.
이쪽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만약에 요 위치에서 심장님이 계셨으면 자 가볍게 이렇게 플럽으로 쳐가지고 탁 그 견인하는 그런 샷을 했을 텐데.
네, 저는 이제 인형 뽑기 샷을 이제 그대로 들어서 톡 떨구죠.
그렇죠. 근데 이제 킹라바가 그걸 하기에는 이 각도가 너무 내리막이란 말이죠.
네. 네. 아, 그리고 킹라바 그런 샷을 따라하다가 여러 번 폭망해가지고요.
근데 잘할 땐 또 되게 잘하잖아요.
아, 가끔 뭐 열 번 중에 또 한 번은 되긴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정도는 무난한 어프로치라.
아, 그 저기가 내리막이라.
아.
나이스다, 나이스다.
어우, 야. 열 번 중에 한 번 되나요? 스톱, 스톱! 아, 야, 이거를.
감사합니다.
저기 감독님, 저기 이쪽에서 카메라 한 대만 더 설치해서. 아니, 등치는 이만한 친구가 나올 때 이러고 나오거든요?
어! 어! 너무 똑같았어.
그죠?
<laughs>
이걸 좀 어떻게 좀 어떻게 잡을 수가 없을까요? 뭐, 이러고 막. 아, 이게 참. 어, 잡혔어요? 어, 잡혔대요. <laughs> 오, 나이스.
오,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야, 좋습니다.
아이.
아깝다.
왜냐면 저게 붙여서 빨리 내려오고 싶으실 건데 자꾸 저렇게 안 붙이면 저 자리 있는 게 보통 그렇게 즐겁진 않거든요.
맞아.
지고 있을 때는.
외람된 말씀이죠. 아까도 한 일 점 오 미터 퍼팅이.
아이고.
네.
초를 치.
나이스.
그때는 나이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잘하셨습니다.
자, 빅보이가.